어, 사명자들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어, 제가 최근에도 여러 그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하셔서 교제하자고 하셔서 만나 뵙고 할 때마다 어, 본인의 뜻과 계획이 있었지만 그것들이 쉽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어, 기대했던 선교지에서 추방을 당하거나 또 기대했던 그 개척지에서 도저히 그 개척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됐을 때 그 사명자들이 어, 주의 종들이 많이 낙심하고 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그러한 그 사명자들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어, 이 본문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고 또 우리에게 격려가 돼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가 꼭 온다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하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새벽에 오신 권사님들, 또 장로님 권, 어, 안수 집사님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에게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쓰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멘입니다. 이 본문에서 삼손은 그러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삼손은 굉장히 특이한 사사예요. 왜 특이하냐면 다른 사사들은 그 지도자로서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삼손은 항상 혼자 가요. 그만큼 어려운 시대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이 본문에서는 삼백 마리의 여우가 나오는데 기드온 시대 때는 전투를 하면 그 몇만 명이 따라오고 그 중에 삼백 명을 추렸거든요. 삼손의 시대에는 더 어려워져서 이 블레셋과 싸울 만한 사람이 아예 없어서 하나님이 용사 삼백이 없는 이스라엘, 여우 삼백 마리를 통해서 블레셋을 심판할 정도로 혼자 고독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삼손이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고독하고 외로운 사명의 길을 걸어오신 여러분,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반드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명이 감당될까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한 가지입니다. 나를 부르셨던 사명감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이 삼손은 사명감과 함께 블레셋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는 이 사명감, 그리고 그에게 인간적으로 있던 정의감, 본인 스스로도 흔들리고 때로는 정의롭게도 되지만 때로는 부정의, 부합리, 부조화된 인격 속에 갈등하지만 그는 늘 정의감을 갖고 있었고 사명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사명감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느 기회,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에 주의 성령을 급하게 부어주셔서 그 갑자기 임한 주의 성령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이 본문의 말씀을 좀 보면서 우리 격려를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일 절과 이 절을 이제 보시면 거기에 삼손은 배신감을 갖게 됩니다. 예, 왜냐하면 그 자기 잘못도 있죠. 그, 그 이제 아내를 친구에게 두고 버려두고 자기는 그냥 부모님 댁으로 가버리게 됩니다. 어제 그 내용이죠. 수수께끼로 뭔가 사명을 감당하고 싶었는데 계획대로 되지를 않아서 또 그 아내가 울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 계획이 흔들리게 됐고 그것 때문에 너무 불편한 마음으로 이제 돌아가게 됐는데 아내를 이제 버려뒀어요. 그러니까 삼손이 마음에 찔렸던가 봐요. 그래서 일 절을 보시면 염소 새끼 하나를 데리고 가서 선물로 그 아내의 마음을 달래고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어, 추수할 때에 이제 갔다라는 걸 보니까 그 한 오월쯤 될 것 같습니다. 오월쯤이 되면은 밀을 추수하거든요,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그 밀을 추수하는 지금 아주 곡식이 풍성하고 또 열심히 분주하게 풍성한 결과를 얻게 되는 그 오월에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그 장인 댁에 찾아가서 아내가 아내 보러 왔습니다. 그러면 염소 새끼 한 마리 쓱 내밀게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아내 볼 마음으로 갔는데 장인이 아, 못 들어간다 그런 거예요. 왜 못 들어가냐 그랬더니 장인이 어, 네가 그를 미워했잖냐. 그래서 내가 내 딸아이를 네 친구한테 줬다 <laughs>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문화, 성적으로 또 그리고 윤리적으로 얼마나 타락한 사람들인지 그냥 여자를 그냥 그 뭐 물건 취급하고 딸을 뭐 이 사람 줬다 저 사람 줬다 그 남편을 그냥 마음대로 갈아치우는 그러한 악한 문화가 블레셋에 있었고, 그러한 악한 블레셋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심판하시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네 동, 그 여자 동생이 더 이쁘다. <laughs> 그러면서 동생을 가져가라. 이게 도대체 아버지 마음으로 가능할지 모르지만 블레셋 사람들의 사상과 문화가 그런 정도로 이제 밑바닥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삼손이 순간 아, 이걸 틈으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좀 어, 이제 심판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손은 항상 어떻게 하면 블레셋을 칠까라고 하는 그 사명감이 딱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딱 틈이 벌어진 거예요. 이 틈이 딱 벌어지게 되니까 이걸 틈으로 해서 화를 이제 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삼 절 이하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보면 이제 삼손은 이제 우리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난 잘못 없다. <laughs> 내가 이번에 화를 크게 한번 낼 건데 이걸 통해 블레셋 사람을 좀 칠 건데 이 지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나한테 어, 잘못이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삼손이 만약에 개인적인 그런 분노라고 한다면 장인을 쳐야죠. 근데 여기서 장인을 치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을 쳐버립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건 삼손이 가지고 있었던 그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민족적인 사명감이었고 정의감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틈을 이용을 해서 사명을 이루고자 이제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사 절을 보게 되면은 삼손이 여우 삼백 마리를 잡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여우지만 히브리 말로 슈알이라고 하는 동물인데 여우하고 이리 중간쯤에 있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한 백 마리 단위로 이스라엘에 가보면 그 들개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런 그 슈알이 그 여기 본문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한 백 마리 단위로 땅굴 파고 집단 생활을 하고 주로 썩은 음식, 죽은 시신들 파먹고 동물 사체를 먹고 이런 아주 지저분한 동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우, 이쁜 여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여우 밍크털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더러워서 이렇게 곁에 둘 수 없는 가장 천박한 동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서 굉장히 놀라운 건 가장 더러운 동물인 이 슈알, 그리고 절대로 전쟁터에서 전쟁터에서 무기를 쓸 수 없는 낙타 턱뼈, 이 두 가지 물건은 더러운 물건이라고 이제, 이제 이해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요? 흔들리고 연약한 삼손, 가장 천박한 동물인 여우, 썩은 것만 먹는 더러운 그 여우, 그리고 절대로 손에 집을 수 없는, 그것도 말뼈도 아니고 낙타뼈도 아니고 나귀뼈입니다. 그것도 다리나 팔다리 뼈가 아니라 턱뼈, 더러운 턱뼈입니다. 음식 씹던. 그걸로 사명을 감당한다고요? 감당하죠. 주의 신이 임하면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걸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볼 때 나 낙타 턱뼈 같고, 내 스스로 볼 때 내가 이 더러운 슈알 같은 정말 썩은 시체나 먹는 그냥 생존하고 허덕이고 있는 내 그런 존재다, 난 비루한 자다라고 생각을 할지 몰라도, 난 삼손처럼 흔들리고 그렇게 감정적인 사람이야라고 할지 몰라도, 여러분, 주의 신이 임하면 사명감이 있고 쓰임받고 싶고, 그리고 언제든지 나는 쓰임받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 사명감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어느 순간 주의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삼손이 이 더러운 동물을, 가까이 지나는 동물을 삼백 마리를 잡아서 다 묶었어요. 그냥 여러분, 동물들은요, 기가 이게 어떻게 언제 삼백 마리를 잡냐고 누가 나한테 질문을 해. 그래갖고 이게 이제 백 마리 단위로, 그러니까 막 군집을 하는 거라 한 놈 잡으면 백 마리씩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딱 서면 벌써 대장을 잡으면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는 꼬리 내리고 벌벌벌벌 깁니다. 오금이 저려서. 여러분, 시골에 보면 개장수들이 있죠. 개장수들만 나타나면 동네 개들은 그냥 오줌을 쌉니다. 오금이 저려서 움직이지를 못해. 그렇게 싸납던 개들도 개장수한테 도대체 개장수를 어떻게 알아보는지 모르는데, 제가 시골에 보면은 동네 싸나운 개들이요, 개장수가 저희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 막 짖고 난리 납니다. 도둑이 나타나면 짖고 난리가 나요. 근데 개장수만 나타나면 애들이 그냥 어떻게 할지 모르고 굳어요. 그럼 개장수는 쉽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갖고 오면 물지도 않아요. 이게 여러분, 이 본문에서 삼백 마리를 어느 순간에 잡냐라고 누가 질문하는데, 이건 그 백 마리 단위로 움직이는 슈알들을 그냥 잡으면 그냥 백 마리는 그냥 잡, 움직이지도 않아요. 꼬리 묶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전혀 어, 동화 같은 얘기가 아니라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 삼백 마리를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꼬리와 꼬리를 묶어버려요. 두 마리씩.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꼬리 꼬리 묶었던 사이에다가 횃불을 딱 꽂아버려요. 그러니 여러분, 이 동물이 그냥 발광을 하는 거죠. 불이 붙었죠. 이 개들이 막 난리가 나죠. 뭐 근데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밀을 추수하는 때예요. 밀이 바짝바짝 말라 있는 때입니다. 추수한 곡식이 쌓여 있습니다. 또 옆에는 추수할 곡식이 쌓여 있습니다. 바싹 말라 있는 이 들판. 블레셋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식량.
거기에 포도 열매가 그때 맺힙니다. 거기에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가 거기 맺힙니다. 오월 달에 불나면 난리가 나는데 삼백 마리 여우를 백오십 쌍을 만들어 가지고 <laughs> 횃불을 거기다 꽂아갖고 풀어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곡식단이 다 난리 난리가 나고 전부 불타버리니까 여러분 일 년 농사했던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난리가 나는 거죠. 삼손이 이게 은혜 이걸 갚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아, 그렇게 되니까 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삼손은 슬쩍 에, 에담 바위 틈에 이제 숨습니다. <laughs> 혼자 혼자 활동하니까 참 좋아요. 이제 혼자 딱 숨어버렸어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그래서 구절을 보게 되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삼천 명을 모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누가 이랬어? 그랬더니 아, 딤나 사람 장인인데 거기 그 이제 사위가 유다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그랬다. 그러니까 삼천 명을 데리고 유다 땅으로 갑니다. 이제 가게 돼요. 그랬더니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음, 유다 사람들이 가니까 유다 사람들이 왜 올라왔냐 그랬더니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을 한 거죠. 어, 그렇게 되니까 유다 사람들이 이제 삼천 명을 데리고 이제 삼손을 잡으러 가는 겁니다. 삼손을 잡으러 딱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삼손을 잡으러 가갖고 거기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어, 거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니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모르느냐. 십일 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은 당연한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다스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완전히 패배주의에 젖은 거예요. 너 왜 블레셋 사람 건드려 갖고 우리 이렇게 힘들게 하냐? 모르냐? 블레셋 사람들 우리 다스리는 사람이잖아. 여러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이 사람들은 신앙도 잃어버렸고 민족의 자존감도 잃어버렸고 완전히 패배주의에 젖어서 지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이 패배주의를 벗어야 합니다. 왜 부흥이 안 됩니까? 여러분, 성도 여러분, 패배주의를 벗어야 합니다. 왜 사업이 부흥이 안 되고 가정이 부흥이 안 됩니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교회들마다 패배주의에 졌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우리 민족복음화, 도시복음화, 용산 우리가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한다면, 주님이라면 우리를 통해 더러운 슈알과 같은 이 여우와 같은 우리들, 그 미천한 턱뼈 같은 우리들, 미천한 이 삼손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회복하십니다.
여러분, 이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갑자기 주의 신이 또 삼손에게 임합니다. 이번에 삼손이 임해서 한 일은 뭐냐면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이 패배주의에 졌고 믿음이 없는 이 백성을 보면서 삼손이 거기에 있던 낙타, 썩은 낙타 그 뼈, 턱뼈를 가지고 들고 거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신이, 우리 십사 절을 꼭 읽어봐야 돼요. 십사 절, 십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풀어 어, 어, 불탄 삼과 같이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새, 새 밧줄이라고 돼 있거든요. 새 밧줄 두 개로 삼손을 묶어서 유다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 갖다 준 거예요. 그때 이제 유, 유다 사람들한테 나를 죽이지 마라, 죽이지 말고 묶기만 해라. 삼손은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블레셋 사람 앞에 갈 거를. 새로운 밧줄인데 어떻게 이게 불탄 삼같이 이게 풀어집니까? 근데 여러분, 여호와의 신이 임하니까 불가능한 새 밧줄 두 개가 불탄 삼처럼 그냥 후루룩 떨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은 일어납니다. 지금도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싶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여러분이 기적을 구할 때 나를 위한 기적이 아니라 사명을 위한 기적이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외롭고 고독한 사명자, 내 자리를 지키고 내 사명을 지키는 그 사명자, 여러분, 그 사명자가 사명을 감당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 그를 통해 사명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를 묶고 있던 것들, 나를 옴짝달싹 못하게 했던 내 의식을 묶어버리고 내 삶을 묶어버렸던 이 밧줄, 도저히 풀어질 것 같지 않은 새 것, 새 밧줄, 그것도 하나도 아니라 두 개가 묶인 이 밧줄. 그러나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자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그 밧줄을 끊어버리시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시티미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묶였던 밧줄이 불탄 삼처럼 풀어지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을 축복합니다. 풀어지게 되자 어떻게 됩니까? 그 나귀 턱뼈로 십육 절에 보면 시를, 여러분 노래를 부르면서 시를 부르면서 합니다. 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그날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여요. 이게 삼손의 이행시예요.
삼손이 두 줄로 실을 만드는데 턱뼈로 한 더미, 나귀로 천 명을 죽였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재미있는, 이건 위트예요. 이건 놀리는 노래예요. 왜 그러냐면 턱뼈라고 하는 말과 그게 이제 턱뼈가 하몰이거든요. 한 더미도 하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삼손이 천 명을 죽이고 뭐라 하냐면 그 블레셋 사람들이 벌벌 떨고 있는 천 명을 죽이고 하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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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예요. 턱뼈 턱뼈 한 더미 한 더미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여러분 아까 본문에서 이제 그 지나친 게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두 줄로 묶여서 이렇게 오니까 그걸 마주하여 소리 지르며 왔다고 돼 있거든요. 원문을 보면 환호성을 지르며 왔다는 거예요. 저 자식 이제 죽었다. 그러면서 조롱하면서 마주보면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묶인 삼손에게 조롱하며 왔을 때 그것이 완전히 역전이 돼버려갖고 이번에는 완전히 밧줄이 풀어지게 되니까 삼손이 이게 발음상 하몰 놀리는 듯이 보이는 거야. 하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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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놀리듯이 환호성을 지르는 이 삼손의 모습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패배의 탄식이 여러분 기쁨의 찬송과 여러분 기쁨의 노래가 될 걸 믿습니다. 여러분 송아지에 뛰는 것처럼, 여러분 결박에서 풀리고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펄쩍펄쩍 뛰는 것처럼 여러분 주님의 승리가 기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 송아지에 뛰는 것처럼 기뻐하는 하몰하몰하면서 그 원수 마귀를 향하여 조롱하는 여러분 승리를 환호하는 이 놀라운 환호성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그 다음이 더 문제입니다. 이렇게 되고 났더니 어떻게 됩니까? 사명자가 다 사명을 감당하니까 목마르고 지친 거예요. 승리는 엄청났는데 또 고독함이 밀려와요. 또 어려워요. 현실은 똑같아요. 그렇게 되니까 어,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십팔 절 우리 한번 보시게 읽어볼게요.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지쳤어요. 혼자서 삼천 대 일을 했으니 지쳤고 천 명을 죽이고 환호성을 질렀지만 자기가 몸이 지친 거예요. 목이 마른 거예요. 이제 내가 사명을 다하여 죽게 되었나이다. 그러면서 목말라 주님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자 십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 삼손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풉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이 이름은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여기 엔학고레, 엔학고레 이런 거 한번 우리 상호로 한번 쓰세요. <laughs> 부르짖는 자의 샘이란 뜻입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 엔학고레. 이 엔학고레는 뭐냐면 부르짖은 거예요. 너무 힘들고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제 지친 거예요. 더 이상 갈 힘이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부르짖었더니 여러분 거기서 하나님이 샘을 줬다는 거예요. 사명자 여러분, 우리 선교사 여러분, 또 목회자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더 이상 갈 힘이 없어 보이는 여러분, 부르짖으세요. 하나님이 샘을 주실 겁니다. 엔학고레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시 정신이 들고 힘이 들어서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역사가 오늘 한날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될 것을 축복합니다.